안녕하세요. 뭐야? 저는 이렇게 많으신 줄 몰랐어요. 어,
왠지 보고 싶은 그런 날 단 하나 보고 싶게 해줘. 그건 어쩔 수 없겠죠. 하지만 힘들진 않게 할게요.
하나도 아쉬워할 필요가 없어요. 그죠? 솔직히 생각해봐요. 아쉬, 안 아쉬울 거예요. 그죠? 왜냐면 더 멋진 이제 정말 콘서트를 앞두고 있으니까. 네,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좀 이따 봬요. 감사합니다.
Like a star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. 어두운 밤을 비추는 별처럼 항상 곁에서 밝게 비춰줘. 끝없이 눈을 것 같아. Sing it! Lost in California. Oh, I'm just
잠시만요. 어, 이게 노래가 끝나니까 갑자기 엄청 떨리는 이 느낌 때문에 잠시만 물 좀 잠깐만요. 아이고야. 이거를 먹으면서 저도 태우고 노래하고 그럴 거 뭐 너무 쩝쩝댄다. 그럴까 봐요.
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. 슬픈 동화 속의 구름 타고 멀리 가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. 그러나 보고 싶겠죠. 그걸 어쩔 수 없겠죠. 하지만 힘들질 않게 할게요.
바나나 살짝 먹어볼게요. 아니, 내가 깜짝 깜짝 놀란 게요. 맛있더라고요.
좀 더 알아줘, 좀 더 말해줘. 지금은 날 밀어내지는 마. 좀 더 보다가 좀 더 울다가 너를 보낼 수 있도록. 점점 어느샌가 내 마음 깊은 곳까지 물들어가. 다시는 날 찾지 마, yeah. Oh, yeah. 도대체 나는 왜 또 왜 나쁜 짓 하고 싶은지 Baby don't like it when you come around. Baby, 불편하지 말아줘. About 내 잠시 되지 않아 정말. Beautiful day. 난 또 다른 다 같이.
안녕하십니까, 공명님. 네. 사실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공명 생일 축하. 어, 진짜 싫어해. 나이스 합니다. 네, 정말 싫어하네요. 네. 어? 정우랑 유타 형이랑 재현이랑 아, 되게 있구나. 형 사라진 줄 알았어. 왜냐면 또 내가 봤을 때 저 사람들은 이제, 이제 나가자마자 이거 얘기만 할 것 같긴 하거든요. 아무튼 즐겁게 받길 바라면서 여러분 사천오백 명의 태연 누나가 되실 수 있겠습니까? 가능합니까?
어, 아, 달빛에 젖은 어, 기억할게요.
나는, 나는 이제 그 노래 잘하는 순으로 자리 안 칠까봐 이거 열심히 하는 사람 순으로.
사실 나는 말야 그렇게 다른 사람이 아냐. 그저 모르게 내 맘이야. 숨어있는 눈물을 닦아줘. 이 빛을 내 손을 쏟아내면 작은 달이 저 별을 꼭 닮아있기를 찰나의 그려도 괜찮을 거야.
넌 어떤 얼굴이었을까? 넌 점점 작아져 오늘도 보이지 않아. 마주친 아름다운 표정에 그제서야 알게 돼. 나는 계속 계속
오! 좋은데요?
Tear my tear, 넌 사랑받는 사람이야. 말해주고 싶은 사람이야.
노래는 그 민지전 작가님과 함께 어 제가 시즈니들에게 하고 싶은 말들을 가사로 같이 담아본 노래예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다들 쉬고 계시다가 나오자마자 핸드폰을 드네요. 어. 어제는 사운드 체크는 늘 이렇게 입고 올 것 같아요. 오늘 아우터만 바꿨어요, 어제랑. 사실 그래도 나는
이렇게 싶다는 건 처음 듣는 말인걸. 너도 그렇다면 이제 네 앞에 나를 바라봐줘. 당신은 망설임 지금 이 순간부터 너의 별자리 내가 됐으면 해. 오직 한 사람 내가 됐으면 해.
그러면 이 절 그 준서가 피아노 한 번만 쳐주면 <laughs> 그 하얀 별빛이 피면 그대 손 잡고 끝없이 날아요 플라이, 노란 달빛에 젖은 새벽의 시간들을 오래 기억할게요. 외웠죠? <laughs> 그 진짜 불러.
괜찮아요. 이대로 있을게요. 당신과 상관없이 그냥 홀로 지킬 수 있는 걸요.
그래서 사실 온라인은 이 현장감을 못 담잖아요, 절대적으로. 그래서 진짜 오는, 오는 것만큼 좋을 수가 없어요, 무조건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해보려고는 하겠지만, 만약에 이제 여기서 보셨는데 어 집에 가서 이제 막 도영이 온라인 한 것도 영상 올라왔으니까 봐야지. 근데 어 뭐야 이렇지 않았는데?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, 도영이 이거 한, 이거보다 한 세네 배는 잘했는데 라고 생각이 들면 바로 어디 가서 얘기 좀 해주세요. 이거 지금 어, 본, 본 공연 때 어, 어? 에? 아니다. 그 포카는 사운드 체크랑 관련이 없죠? 그거, 아, 네, 죄송합니다.
저 우주를 함께 날아갈 거야. 내겐 너무나 소중한 그대 항상 곁에 내 곁에 머물러줘. 보통이 아닌 너 빠져들겠지. 좀 더 깊이. 우리는 해야지 모든 일들이 잊어버린 애들 우리 같아. 슬픔도 봤어 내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잘 못 느는 나 너도 그렇다면 너를 그리는 나를 찾으면 돼. 오, 그래도 난 바보 같지만 우리 지난 기억들을 간직하며 홀로 지키고 있을게. 좀 더 안아줘, 좀 더 말해줘. 지금은 날 밀어내지 마. 좀 더 보다가 좀 더 울다가 보낼 수 있도록. 떨어진 눈물이 차오르고 있어. 나의 앞에 그리웠던 네가 있어. 희미했던 너 너 이럴 때마다 더 무너져가. 이제는 다시는 더 이상 더 이상 날 찾지 마. 도대체 나는 네가 왜 이런지, 또 왜 나쁜 짓 하고 싶은지. My baby don't like it when you come around. 당연히 너같이 미안한 여자를. Attitude 보인 마크 끌어올려 신에 빠지중 bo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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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텝을 둥둥둥 빨리 내 앞에서 비켜 boom boom boom. 통제할 수 없어 no.
날 비추는 불빛은 날 지워낼까. 바람에 흔들리는 내 두 우리 넘어갈 수 있을까. 새로이 불어오는 새 봄의 바람 부르게 바람 따라 더 퍼진 노래. 내가 꿈꿔왔던 그곳에서 만나 너에게.
있잖아, 수줍게 네가 건네준 어둠 속 밝게 빛나던 글자들, 괜찮아 끝이 날지라도 또 다른 시작일 테니까.
다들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먹고요. 안녕하세요. 네, 삼 일차 싸책 이벤트. 이제야 뭔가 뭘 해야 할지 좀 적응이 된 것 같아요. 사실 어, 이렇게 사운드 체크 하면서 뭔가 미리 이제 팬분들을 만나니까 어, 일단 저 안녕하세요, 도영입니다. <laughs> 미리 만나니까 사실 긴장도도 본공연 시작하기 전에 긴장도도 조금 이렇게 덜 긴장할 수 있게끔 뭔가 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사실 어제랑 똑같이 음, 아우터만 바꿨습니다. 그래도 예의상 <laughs> 삼 일 사책 옷이 다 똑같으면 안 될 것 같아서 티셔츠, 바지, 신발 다 똑같고 위만 계속 바꾸고 있어요. 네, 이런 저라도 괜찮나요?
이렇게 지키고 싶다는 건 처음부터 있는 맘인 걸. 날 이끄는 너의 모든 것. 바보 같지만 우리 지난 기억을 간직하며 홀로 지키고 있을게.
잘 해야 될 텐데 오늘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좀 이따 공연도 잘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오늘 머리가 좀 귀엽네. 그죠? 머리가 좀 귀엽게 되네.
들어본 적 있나요? 라디오 속 노래들. Oh yeah. 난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밤하늘을 날아서 보고 싶겠죠. 그건 어쩔 수 없겠죠. 하지만 힘들질 않게 할게요. 좀 더 알아줘, 좀 더 말해줘. 지금은 날 밀어내지 마. 좀 더 보다가 좀 더 울다가 너를 보낼 수 있도록.
Elevate,
넌 대체 나쁜 내가 왜 이런지, 또 왜 나쁜지 다 싶은지
너의 곁에서, 나의 바다 곁에서 우리는 가장 밝게 반짝인다.
있잖아 날 비추는 환한 불빛은 왜 나를 지워낼까? 바람에 날리는 내 등불이라고 할 수 있을까?
제가 알려드릴게요. 딱 한 가지만 명심하시면 됩니다. 아이고, 잘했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러면 이번엔 진짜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준비됐어요?
안녕 손 흔들 때 넌 어떤 얼굴이었을까? 넌 점점 작아져 오늘도 보이지 않아. 아름다운 것들을 만나서
하고 싶은 말을 지금부터 해볼게요.
있잖아 수줍게 네가 건네준 어둠 속 밝게 빛나던 글자들 괜찮아 끝이 날지라도 또 다른 시작일 테니까.
조금씩 조금씩 써내려갈 새로운 노래.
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